네, 택배 왔다. 산책 가야지. 네, 안녕하세요. 짬워커입니다. 아, 오늘은 어우, 바람도 너무 많이 불고 해서 안 나오려다가 그래도 기분 좋게 산책이나 한번 갔다 오려고 저기 집 앞에 하천에 나왔어요. 근데 여기 나도 몰랐는데 여기 구피천이라 그러더라고요. 여기가 구피 많다고. 근데 여기 뭐 지나다니다 보면은 여기 붕어도 많고 낚시하는 사람도 있고, 또 날 풀리면 여름 되면은 여기 진짜 구피 잡으러 오는 사람들인지 저기 소쿠리 같은 거 들고 와가지고 조그만 어항에다가 막 잡아가긴 하던데, 여기. 그래서 생각 중입니다. 우리도 구피 몇 마리 잡아가지고 조그만 어항에다 한번 키워볼까. 저 구피 많죠? 다 구피네, 다 구피야. 뻥이죠. 물고기 하나 안 보이네. 아, 그나저나 오늘 엄청 춥습니다. 지금 바람도 엄청 많이 불고, 어우, 춥긴 추운 거야. 지금 오후 한 시 반인데 안 보여? 영하 이 도. 지금 한낮인데 지금 한참 따뜻해져야 할 시간대인데, 아, 그래도 날씨는 좀 좋죠. 오, 파란 하늘. 오, 근두운도 있고. 어? 여기 내려가는 길이 있는데 한번 내려가 볼까? 말까? 말자. 말자, 말자. 아, 요런 날씨, 요런 날씨 아주 그냥 백수 낚시 가면 아주 그냥 속이 터지죠?
뭔 개소리야!
어, 진짜 이게 원래 바람 많이 불고 하면은 물고기들이 경계심이 좀 떨어져 가지고 보일만 한데 하나도 안 보이네. 날이 추워서 그런가? 오리! 어우, 지금 마이크로 지금 바람 소리밖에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왠지. 어, 얼음, 얼음, 얼음.
아, 요거는 무섭고요. 아, 여기 딱 산천어 포인트 같죠? <laughs> 낚시 가고 싶다. 아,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빨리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자, 다음에 또 산책해요. 바이.